안녕하세요. 한오백벌꿀 한오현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낮 기온이 현재 십오 도 이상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잠시 봉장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현재 봉장 자동 사양기 트랩 말통인데 현재 기온이 십팔 도입니다. 습도는 삼십팔 퍼센트고요. 아, 기온이 너무 많이 올라갔죠? 아니, 봉구가 풀린지 벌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내부 포장을 했는데 아직 외부 포장은 하지 않았습니다. 그대로 알벌통 그대로입니다. 이곳저곳 벌이 많이 날아다닙니다.